먹을 거 다 드셨나요? 화살 필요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TC. 저도 작업대.
오케이. 이거 어디 올라가죠?
네, 작업 한 명.
아 이거 아 손에 아 나중에 코어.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나무 좀 넣어주세요. 나무 좀 넣어줘. 돌도끼 아 뭐야 나무도끼 만들고 넘어갈 거야. 나무도끼 바로 나무.
집가락 일로와. 집가락 일로와. 집가락 일로와.
아니 이거 호위대 뭐라도 좀 해야 되는데.
이거 하나 더 필요해.
아씨, 내 거 다 줘버렸네. 아이씨, 나무
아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안에 있어. 나무 좀 집어넣어주세요. 나머지.
나무 누가 가져가.
야, 김치만두한테 죽었어.
가자.
실화야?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나무 여기 넣을게요, 상자에. 갖고 가세요.
오케이.
러쉬 가신 거 아닐까요?
화로 만드시는 분.
화로 제가 만들게요, 제가.
지금.
아, 지금 나 지금 나무가 없네. 아, 나무.
캐드려요?
네, 저 없어요, 아무것도.
아, 오케이.
캐주세요, 캐주세요. 저 나무.
화로 만들어야 돼요. 화로 빨리 만드실 분 만드세요.
화로 제가 만들 건데 돌 좀 주세요. 돌이 없어.
아, 기다려.
돌 좀 주시면 제가 만들게요, 바로. 돌.
우리 팀 많이 죽는데.
돌 좀 넣어주세요, 돌.
여기 철 먹어야 돼. 왜?
죽는데?
아, 오케이, 잘했다.
Nice.
Nice 광훈.
근데 똥치킨님 상대 들어온대요. 상대 들어온다고 했어. 아까 나 튈 때 상대 들어온다고 했어.
누가 싸운다.
네, 상대 아까 우리도 들어와야 된대라고 했어요.
돌 좀 넣어주세요.
왔다.
그 돌 갖고 있으면 돌 화로 만들어야 돼요. 화로.
아, 돌이 부족한데 너무. 아, 나 만들어야겠다 그냥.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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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어, 죽였다. 나이스.
돌 있어요. 돌 화로 만들게요.
돌 좀 돌.
그 돌 주세요. 저 화로 만들어야 되는데.
화로.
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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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주세요. 화로. 여기.
만들었다, 만들었다.
똥치킨님, 똥치킨님, 똥치킨님.
철 다.
상대 테러 들어왔는데 죽인 다음에 그거 메꿨어요 이걸로.
여기 흑인데만 설치할 수 있어요. 흑인데만.
나 철 그 공중에 있는 철 다 들고 왔어 치즐로.
여기 철 철 해야죠 여기 철.
잘했어, 잘했어.
아, 오케이.
저희 장작이 없네 장작.
일단 나무로 했어. 일단 나무로 구워.
확인 확인.
우리 건너편에 있는 거 아예 못 써 이제.
석탄이 없잖아.
우리 건너편에 있는 거 아예 못 써 이제 쟤들.
어디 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
누구? 먹을 거야? 먹을 거?
님이요?
어, 먹을 거.
아, 이거 세 개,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나도 먹을 거 아예 없는데? 나 지금 처먹고 왔어.
제가 드릴게요.
저 공격 러쉬 갔다 올게요.
나무 있으신 분 나무.
나무 왜 안 캐져?
나무 저한테 있어요. 나무 드실 분, 나무 드실 분.
뭐야, 꼈어.
나무 드실 분 여기.
저는 그냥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까?
여기 나무 드실 분.
이거 다이아 세트 맞출 때까지 일단 기다리는 게 나을 듯?
나무 필요한
아, 그래, 난 지금 기다릴게.
이거 빨리 다이아 먼저 캐야 돼.
응원 응원. 아이고 화이팅.
좀 올라갈게요.
아, 누가 나무 치즐로 긁었어.
뭐야?
뭐야?
여기 화로 하나만 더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화로 하나 더 만들면.
이거 잠깐만. 이거 저랑 다이아 테러 한 번 더 가실 분.
제가 다이어트로 갈게요.
저 다이아 56개 캐왔거든.
파문이가 선발에 몇 명? 파문이가 몇 명?
동무님 따라오는데 저희 둘 다 갈라줘야 돼. 일단 와봐. 일단 와서 얘기하자.
전화. 아, 중앙 다이아몬드 블록을 적한테 빼앗긴 것 같습니다. 치즐을 캐지 못했는데 아마 그 상대편도 치즐이 파편화된 상태여가지고 분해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고기 굽고 있는 거 빼지 마세요.
이거 상대 왕이 무능할 것 같아서.
상대 왕 아니래. 완전히 아니래요.
무능할 것 같아서.
저희 이거 열매는 어디 있어요?
열매 어디 있나?
누가 이거 다 가지고 있어?
열매 상자에 좀 넣어드릴게요. 상자.
다이아
상자. 상자 있어요 열매.
아, 전투하다가 죽을 뻔했네.
상자에 넣어놨어요.
저희 혹시 다이아 깨진 거 있나요?
아이고.
저희 다이아 깨진 거 있나요? 수리할 수 있는데.
다이아 어느 분한테 드리면 돼요? 똥치킨님.
우리 다이아 깨진 거 없음?
다이아 깨진 거, 다이아 깨진 거, 다이아 깨진 거.
어디 다이아 깨진 거 어디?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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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어디? 밑에가 어디야?
누가 먹었어요?
아니 다이아 저긴데 다이아 어딨어? 아니 저기 어딨어? 없음 없음. 좀 갑바가 하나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여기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내려왔다.
화살 날라와요.
그 저희 그 똥치킨님 어느 분 드리면 된다고요? 어느 분? 다이아. 다이아 만들어서 드려요? 그 갑옷?
우리 시를 들켰어 이거? 깜짝아 아니구나.
아니, 뭐
철 하나 남으시는 분.
지금 다이아 누가 캐고 있는 거예요? 다이아 저 한 개밖에 없는데 이거 뭐 어떡할까요? 누구한테
천원이 그거 주세요. 천원이 저 주세요. 제가 만들어서 그 장군님들한테 드릴게요. 아 이분이 아닌데.
오케이.
장군님이죠. 에이스님 장군님이죠.
철이 부족한데.
네네네.
저기 혹시 근데 그 방패도 만들 수 있나요? 방패?
네.
방패 만들어 드릴까요?
철 하나만 있으면 돼. 철 하나만.
방패 만들어 드릴게요. 만들어 드릴게요.
철, 아니 철 막 써도 돼요.
예.
어차피 금갑을 있어가지고.
철이 없다.
여기.
철 주세요, 철.
철 넣으세요, 화로에.
나무
철 좀 필요해가지고. 저 철 좀 가져갈게요. 제가 나온 거.
네네네, 갖고 와세요, 갖고 와세요.
저 필요해가지고 지금.
철 두 개만 갖고 갈게요, 이따가.
활 하나라도 실 세 개라도 주시면은.
이거 나무 제가 넣었거든요. 제가 좀 가져갈게요. 나무 제가 넣었어요 이거.
라즈베리, 라즈베리.
존버. 쪼나.
저 이거 필요함. 저 이거 필요함. 두 개만. 아, 철. 철 가져가지 마세요, 제발. 제가 나무 넣었어요 이거. 아, 또. <laughs>
방패 하나만 만들어 주실 분? 방패 하나만.
저 나머지 다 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철 좀 제발.
우리 하루 더 추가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린데?
저희 갖고 갈게요.
됐음.
이제. 오케이, 감사합니다.
거기 도끼부대 지금 잘 시간 잘 버티고 있어. 빠르게 파밍해 우리.
저기 이거 갑바 어떻게 할까? 갑바 어떻게 해야 돼?
기싸움 이기네.
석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따고 왔습니다. 방패 있나요?
일단 방패 들고 나왔어 나도.
아, 못 자르겠어. 아, 이거 어떡하냐?
철 방패라도.
저희 돌 남는 거 있나요? 돌? 들고 계신 분, 돌 3개 들고 계신 분. 돌 3개 들고 계신 분.
다이아 갖고 왔어요. 그 어느 분 또 드려요 이제.
돌 들고 계신 분 없나요? 돌? 돌이 없어 왜 우리?
우리 팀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사람 수는.
돌 너무 작게 한 것 같아요. 돌을.
우리가 초반에 많이 잘랐어 블루팀.
아니 이거 누가 돌곡을 몇 개나 만든 거야? 저희 금 캤나요? 저기 상대 금 못 캤는데 지금?
금을 캐야 되네. 이거 철곡 갖고 계신 분 금.
아니 이제 분배를 해야 되는데 다 가지고 있어 왜? 아, 안 돼 이러면. <laughs> 왜 가지고 있어 다들?
없어요 저 이제.
왕님! 왕님 분배 좀 똑바로 해봐요.
철 하나 상자에.
저희 자원 분배가 안 되고 있어요.
다이아가 다 없어졌어.
다이아가 없어졌어 지금.
지금 다이아를 다 각각 들고 있나 봐.
각자 다 들고 있나 봐.
인사리가 캐고 있다.
저 일군들이 다이아 왜 가지고 있어 이거?
아, 이거
뒤에 있던 다이아 다 어디 갔어 지금?
지금 내가 다이아 4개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무장을 해야 되는데 무장을 못 해요.
무장을 못 하고 나가고 있네 지금. 큰일 났네 이거. 돌 혹시 남는 분 없나요? 돌? 돌 2개, 돌 2개.
인사라 다이아 몇 개 있어?
아니 철도
다이아 근데 제가 안 들고 있고요. 캔 사람들이
돌 2개 가지고.
그 라모스님이 좀 갖고. 아, 라모스님 드렸구나 아까.
다이아를 다 모아야 되는데.
모아야 되는데.
라모스님 딱 그 장군님들한테 그 라모스님 지금 다이아 장비 갖고 계시거든요. 라모스님.
아니 지금 방송 상황 보니까
라모스 팬이 다이아 몇 개 있어요?
있는 것 같은데. 다이아
모자 만드셨던데요, 모자.
상자 안에.
아니,
다이아
지금
예예예, 저 좀만 주세요. 네.
라모스님
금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금 먹으러 한번 출동하죠 저희.
그러니까 아니 이게 지금 무장을 한 명이라도 하고 가야지 이거. 어떻게?
아니 무장이 한 명도 안 돼 있어. 큰일 났어 지금.
라모스 팬 이거 줘봐. 그 다이아 줘봐.
제 AK 저 팀 다이아 풀 세트 나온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아 큰일 났네 저거.
저기 끝에 다이아 풀 세트 보여.
다이아 장수 나왔어요.
다이아 두 개만 더 주세요. 두 개만. 다이아 두 개. 갑바를 못 만들어 지금.
다이아 풀 세트 있네. 상대
풀 세트 온다. 풀 세트 온다.
예.
아 이거 초반에 왜 들고 있어 이거.
다이아를 처음에 나눠줬어야 되는데.
아 들어왔어요.
나무
싸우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철 하나만
떨어진다 이제로.
철 하나만 주세요.
다이아 하나만 더 주세요. 갑바 나와요. 다이아만 하나만 더.
방패가 없네.
뭐야 다이아 도끼 뭐야 다이아 도끼 남기세요 이거. 우리 거미줄 남는 거 없어요?
방패 남으시는 거 계시는 분? 라즈베리님.
아 우리 자원 더 어디 갔어?
네네.
님이 일단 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뭐 템이 하나도 없네. 활이라도 하나 줄 사람?
이거 금 한번 가야 되는데 진짜로. 철곡이.
지원 갈까요?
아 이거 철 하나도 안 남나?
야, 저 라즈베리 어디 갔어요? 라즈베리?
이거 여기 있습니다.
야 이거, 야 라즈베리님 지금 저기 야 라모스베리 그냥 그 바지를 라즈베리님 줘봐. 우리 둘이 갔다 올게. 그 다이아 바지를 라즈베리 팬한테 줘봐.
뭐야 이거? 누가 이렇게 폈어 이거를?
어.
아유 씨.
그러니까 지금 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AK 그 나무 도끼로 비비니까 못 다가오거든요 그냥.
아니 다골 앞에 장사 없어. 다골 앞에 장사 없어. 아니 뭐 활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저거 치즐로 깎인 거라서 캘 수가 없어. 없어요. 조각이 없어서.
아, 이거 활이라도 있는 사람 없나? 저것도 갈린 것 같은데.
근데 저 다이아블럭 누가 캤지?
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리하겠습니다.
천양님 본진.
우리가 사람 수 더 많아. AK 중앙이거든요.
금.
천양 잘하네. 천양 AK.
아, 내가 막을게. 나 방패 있어. 방패 있으니까 내가.
피가 차가지고.
금 캐러 가실 거면 같이 갈게요. 화살 갑옷은 없는데 금 캐러 갑시다.
오케이.
나도 빨리.
다골 싸울. 천양 죽었대요. 천양 죽었대. 죽었네. 아이고. 아니, 도움이 안 돼.
하나밖에 없네.
우리 그럼 템 너무 밀렸는데?
우리 다이아 말렸어 그냥.
라모스 팬님 살아있긴 한데 아니 다이아스 3명 나오겠는데? 저희 팀은 우리가 더 많은데. 온다 온다. 아, 라모스 팬님이고. 불러 한 명 금 있는데 온대요.
음식 있는 사람.
음식 드릴게요. 음식 드릴게요.
다이아 하나 주웠어요.
상자 안에 열매 30개 넣어놨어요.
이거 천양님 죽었는데?
아, 뭐 갑바 없나요? 갑바? 아? 갑바가 없어.
탑? 이게 다이아 갑바 입은 천양님이 바로 죽어가지고 안 알렸어.
블루팀 아니야?
어 뭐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뭐야, 뭐야. 어디 어디?
한 대 죽었는데?
뭐야, 상대가 죽었네?
뒤로 암살와서 죽였습니다.
뒤에 암살자 있다는데? 아직 괜찮은데? 아직 괜찮은데. 지금 뭐 남는 자원 하나도 없어가지고. 금은 누가 또 금도 가져갔네.
전화.
갑바 좀 주실 분 갑바. 나무나.
중앙지역에서 다이아 15개 캐왔습니다.
나무 있는 사람 나무. 나무나 갑바.
알겠습니다. 15개요. 라즈베리.
금 쪽에 활 쏘는 사람 하나 있거든요. 지원 필요합니다.
라즈베리 다이아 15개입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라장군 화이팅. 라장군만 믿어요. 라장군 화이팅.
저희 팀 라모스 팬님이랑 라즈베리님밖에 희망이 없어서. 아예 블루팀도 날린 다이아가 엄청 많아서 할만할 수도.
저기 왼쪽 위에 블루 있습니다.
왼쪽 위에?
AK is coming. AK 온다. AK 온다. AK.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떨어졌다.
야, 잡아, 잡아, AK 잡아, AK. AK 잡아, AK.
AK 잡아. AK 죽었다. AK 죽었다.
Nice.
죽었다. Nice.
이겼어.
Nice.
오케이 오케이. 만세 만세.
다이아 주실 분 다이아. 전리품 없나요? 전리품? AK 잡고.
와, 개멋있다.
희망이 없어요.
아니 저기 뭐 이제 이기겠는데? 아, 마스터가 되게 기사단 지금 다이아 신발 하나 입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아, 좋아. 치질이구나. 치질.
아직 상태 너무 좋아요 지금.
아, 필요 없구나.
라모스 팬님 해서 2명일 텐데.
아니다.
이거 치즐로 이거 고칠 수 있는데 이거 잘못된 곳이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갔다 와볼까요, 제가?
그럼 이거 제 거임, 제 거.
예, 저요, 저요, 저요.
예, 제 거 넣어놨어요.
아, 넣어놨어요? 조아님 거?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어차피 다 갔다 와볼게요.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잘 간수하세요.
님들 금 제 겁니다, 이거. 조아님 안 빼갔나?
이거 먹을 것 좀 주십시오.
왕이시여. 이제 결정, 이제 판을 끝낼 때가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방송 보면 근데 저희가 다이아가
저기 다이아 다이아 도끼랑
더 많아서 라장군이랑 같이 가면은 저희가 이제 끝내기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건 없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지금 아직 굽고 있어요. 금 굽고 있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먹을 거 남으신 분.
좋아, 좋아요, 좋아요.
먹을 거 없나요?
지금 백성들이 전장에서 매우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싸우러 가야 되는데. 이거 금
병사를 이끌고 가야 하겠습니다.
금 셋 맞추고 싸움 좀 보게.
라장군을 따르러 가자 얘들아.
지금 금 어느 정도 모으셨어요? 금 어느 정도?
저 지금 8개거든요. 님 몇 개 먹었어요?
8개?
8개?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까빠 일단 나옴. 저희 두 명이 금 캐와가지고 지금 금 되고 있습니다.
누가 자꾸 가져가가지고.
금 좀 그만.
네? 오, 상대 죽였구나. 와, 라모템.
근데 벌써 이겼는데? 아니, 이거 가야 되네. 조아님 지금 시간 없음. 가야 됨.
예, 저 갑옷 하나 맞춰야 되는데 갑옷이 없네.
아, 없음? 몇 개, 몇 개, 몇 개?
예? 아, 저 다 있는 것도 좀.
금 갑옷 만드세요. 8개면 갑옷 만듦.
저 5개가 더 필요해. 5개가.
5개? 안 되겠다. 이거 가야겠는데.
일단 먼저 가세요.
아, 이거 진짜 끝난다. 조아님 지금 가야 돼요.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끝났다.
뭐야?
만세 만세.
뭐지?
만세 만세.
야호.
만세.
아, 만세. <laughs> 씨. 아, 뭐야. 아.
이겼다.
일단 나이스. 아, 아무것도 못했는데.